나이브?
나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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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브.
저분 잘하던데? 어제 한 열 판 했나?
붙어있다 붙어있다. 왼쪽 하나 있다.
뭐야?
나 내가 대신
어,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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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뭐야, 특총인데? 적배, 특총. 아! 적배. 적배 특총.
필이에요.
나이스!
Red team win.
제발 좀 방패 들기 전에.
나 언더 줄게. 아, 언더 바로 줄게.
롱 올렸다.
나이스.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절대 있어? 나 살짝 왼쪽.
집중하세요.
언더포 까줄게.
집중하세요.
언더 스베 언더 스베.
맞다 스베. 정포까지.
또 있나?
언더 뺐다. 저 언더 뺐다.
에이코 포 갔어. 에방 하나 있어.
언더 포 하나 깠어. 아우.
뺐다. 야, 다람쥐 필, 다람쥐. 다람쥐 필이야, 적배.
언더 스베 피따길. 저 언더 스베 피따길.
네. 돌필, 돌필. 지성이 빼고 돌필.
스베 피따길. 스베도 피따길.
네. 지훈님 목소리 오늘 좋습니다. 또.
통방, 통방, 통방. 예필, 예필, 예필 먹을 사람. 내가 먹을게!
방에 류지성, 방에 류지성.
죽어라. 아빠 엄마 했다. 방 입고 같은데?
쌤 반보해주던가.
쌤 고압. 방 앞에.
방 있다.
방 피따길, 방 피따길, 방 네 대, 방 네 대. 윤희성 네 대.
아, 뒷길을 뒷길을.
윤희성 네 대.
방타, 방타.
방 피따길.
방, 방. 아, 아직도 있는 것 같은데?
피따길, 피따길. 방 피따길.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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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에코 피했다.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피살 때, 피살, 피살 때, 피살 때.
야, 피살 때, 피살 때, 피살 때, 물음표, 피살 때, 물음표.
나이스.
폭이 하나도 안 빠졌는데 이거?
야, B부대 둘인가 본데?
매점 앞에 조심해.
삐오자 안 보여.
머리 안 잡아요.
삐오자 안 보여.
머리 못 앉았어.
기다려봐, 나 잡아, 나 잡아, 기다려봐.
어, 기다릴게.
A 살 때, 아, 아 매점 라플. 매점
삐오자 낚시, 삐오자, 삐오자 낚시.
아, 창패스 해볼게.
피셔봐, 피셔봐, 피셔 라플.
매점 라플 있었어.
야, 삐오자 라플이야, 얘들아. 얘들아, 삐오자 라플. 삐오자 라플 있어.
아, 불배, 불배.
불배 스나의 삐오자 라플이야.
매점 없어.
매점 없어.
에이저 때인가 본데? 에이저 때 할 때 두부 빼꼼. 에이저 때 센터 땅, 에이저 때 빼꼼, 에이저 때 빼꼼. 어로 걸어줄게. 에이저 때 빼꼼. 에이저 때 하나 더. 에이저 때 하나 더, 에이저 때, 에이저 때, 에이저 때. 에이저 때 라펠.
에이저 때가 비 나 피일이야.
에이저 때 불베스 나였어. 너 피일이야. 매점 나눠주지. 나 지하 올라가 볼게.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에서 센 센 센 센
P 사십, P 사십,
센나게 P 사십.
빠진 거 모르지?
야 센 파, 아, 안 보여 안 보여. 센 멀리 어디 갔는지 몰라. 나 매점이야.
사십일이야.
너 어디야?
나 체크.
나 매점인데?
갈문 들어간 거 아니면 삐 클리어.
나 불배 설해줄게. 어디 클리어 갔나 보다.
체크 있을게. 너 알아서 해.
나 매점 있을게. 불배야?
피션 내가 흔들어줄 수 있긴 한데. 천천히 먹어볼래?
일단 넘겨볼게.
응응응.
병건이 보인다.
보이는데?
피션.
우리 백화점 먹긴 했어.
됐어.
우리 A 작업 중.
일구 됐다.
아, 원폭이야. 베이스나 병건이도 있어.
아, 피셔. 아, 시계디, 시계디,
삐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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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드라 삐드 삐드.
삐드 먹었는데? 뭐,
A 없는데?
우리 B도 먹고 있는 거야?
아니, 못 먹었어.
어,
한 발씩 해봐, 한 발씩 해봐. 한 발씩 해봐요, 한 발씩 해봐.
어.
저 빼, 저 잡아줄게, 잡아줄게. 하나 더, 하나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나 털고 돼, 혹시? 중간에?
피셔지 피셔스 안 본다 이거. 지훈씨 소파가 되게 좀
어, 내가 할게, 내가.
야이 연막. 네.
피패스 사운드.
에이급 대문. 컨테이너 없는
아, 묶었어.
야?
묶었다, 묶었다. 딴다 조심.
피 다 보는 중이야, 형들.
개고롱 열어놨어.
사적 같은데?
나 몰라, 안 들이대.
딸방, 딸방, 딸방. 이게고?
됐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멤버 좋네.
안녕하세요.
와, 지훈이까지 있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목소리 그렇게 하면 지훈이 아니라.
<laughs>
라고?
아, 별로 됐다 이거.
근데 뭐 업데이트 됐나요?
아, 아, 나이스 김지훈. 축지훈 해야 돼.
위아래 아래 아래.
하나 아래 있다.
나 뒤치기 다 왔어.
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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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가? 안 보여. 디보나 본데? 안 보여.
우리 싸우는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는 척 해야 돼. 여는 척 연기해야 돼.
있다. 빠졌다.
와, 이게 안 죽어. 다운, 다운. 안 죽어요?
팔대기 하나 있는데.
둘, 둘. 둘, 둘, 둘.
어디 둘?
아.
그, 미안, 치는데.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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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언더들, 언더.
세이브 오백 개.
예?
끝은 아닐 거야.
둘인가?
둘, 둘, 둘. 오백 개요?
네.
설치되었습니다.
와!
와, 지렸다.
와.
오백 개 맞다.
아, 네, 오백 개! 나이스! 그래도 이겼으면 됐어.
말 잘못해가지고 <laughs> 오백 개 들었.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올라가면 에브리 포.
역자, 역자. 템포크 가면 죽는데 지금?
피 삼십구 A 일성 피 삼십구.
뭐 이거 B, B 하나 아닌가?
와, 몸 포기야.
B샷.
아, A 같이 하자. 형, A 같이 하자. 아, 우통 있다, 우통 있다, 우통 있다. 걔 아니야, 걔 아니야. 걔 말고 다른 애가 개피.
부산.
애쇼다리 있다, 애쇼다리.
앞에, 내 앞에. 은폐했다.
나 다시 있어.
어디한테 좀 헤드 맞았어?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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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레드팀이
다행이다.
아 빨개 빨개. 아니 이거 이거 어차피 연막.
뭐야 씨발 놀래라.